안녕하세요. 보승사 묘정스님입니다. 오늘도 이어서 산신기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런데 오늘 이 내용은 유튜브에 뭐 얘기를 해야 될지 좀 아리까리한 그런 얘기입니다. 왜 이런 얘기를 뭐 하냐 하면은, 제가 유튜브 방송에 산신기도를 올리고 나서는 전화가 많이 옵니다. 문의 전화가 엄청나게 많이 오지만은 그 전화 오는 사람들이 대부분이 돈이 없다고 합니다. 돈이 없다고. 또 시간이 없다고 합니다. 시간도 없고 돈도 없고, 그런데 어떤 방법을 뭐 기도 성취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, 이런 것을 자꾸 문의하는데 스님이 참 안타깝습니다. 그런데 여러 가지로 뭐 이 기도 방법이 있습니다만은 시간도 없고 돈 없는 사람한테 스님이 어떻게 해야 될지 참 난감합니다. 부처님이 말씀하시기를, 부처님도 삼불렁이에요. 삼불렁. 부처님이 할 수 없는 세 가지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. 그 중에 한 가지가 인연 없는 중생은 구제가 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. 자, 인연이 없다는 것은 절에 와야 하고 어떤 기도를 뭐 올려야 하고 여러 가지 금전적인 어떤 뭐 보치가 있어야 되고 한데, 그런 것이 되지 않고 기도 성취를 하려고 한다는 것은 참 난감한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뭐 우리 절에서는 여러 가지로 기도 방법이 있는 중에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365일 특별 기도라는 게 있습니다. 있기는 특별 기도가 있는데, 이 특별 기도를 통해서 또 기도를 하시면 그런 분들도 되겠습니다. 지금 여기는 경상남도 밀양입니다. 밀양인데 주로 전화가 저 위에서도 많이 옵니다. 서울이나 경기도 뭐 인천, 대전 이런 데서 멀리 오면 멀리서 전화가 오는데, 이 멀리서 전화가 온다는 것은 그 사람들이 대부분 좀 올 수도 없고 거리가 멀다, 또 뭐 사업이 망했는지 어땠는지는 몰라도 대부분 현재는 돈이 없다, 뭐 저렴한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. 기도에 대해서. 그러나 우리가 전혀 보시가 없이는 기도 성취를 할 수가 없습니다. 무보시로서는 무보시라고 말은 하지만 그것도 좀 어려운 얘기입니다. 그래서 우리 절에서는 특별 기도로서 365일 특별 기도가 있긴 있습니다. 있는데 그것은 다른 기도보다 조금 기도비가 적다, 그렇게 생각하시고 산신기도를 올리면은 요 앞에 기도문이 있습니다만 요렇게 기도문을 써붙여서 저게 뒤쪽에 쭉 내비둡니다. 내비두고 이렇게 산신기도를 합니다. 우리가 특별한 또 그런 조건이 멀리 계시면서 거리상 못 오거나 정말 지금 어려운 어떤 상황에 처해서 기도는 하고 싶고 해야 되지만 할 수 없는 사람, 또 직장 다니면서 시간 관계상 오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또 그런 또 특별한 기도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유튜브를 보시고 그런 기도가 있다는 것을 아시고 전화 상담을 해주시면은 저희들이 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아무쪼록 기도를 하셔가지고 이 어려운 난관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그런 지혜를 발휘하시기 바랍니다. 여기까지 하고 오늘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